어, 여보세요?
어서오시게 보추 유망주요.
네, 네?
오늘 우리 카돌이 보추 만들기 프로젝트 일환으로서 스쿼트인지 뭔지 하는 거를 알려주러 온 일 회 강사 감귤입니다.
아, 아, 와, 안녕하세요. 와. 규리님이 또 일타 강사시잖아요? 직접 여장한 채로 나가 계시도 하고,
아이,
숫자식으로 해주세요.
디즈니랜드까지 그렇게 가실 정도면 상위 일 퍼센트가 아닐까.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고 자.
그, 그러면 어떤 걸 오늘 가르쳐 주실 것인지.
자, 그러면은 저희 같이 놀이동산을 돌아다니면서 하카오님은 이제 일반적인 남자로서 어, 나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어, 아닌데 보추라면은 그렇게 안 할 텐데 하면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집어서 알려주는 그런 느낌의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남자 둘이서 놀이동산을 가나요, 근데?
세세한 건 따지지 마시고.
아, 아, 예, 예. <laughs> 아, 제가 선생님께 무례를 범했네요. 아, 죄, 죄송합니다. 예.
에이, 요즘 것들은 나 옛날에는 선생님 그림자도 안 밟았는데.
아, 그렇다고 선생님을 범할 수는 없고, 참.
뭐라고요?
リンクスタート。
꿈의 왕국 포코피랜드에 어서오세요.
와. 와.
자, 그럼 일단 입구로 들어가야죠. 자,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지금 뭐가 보이시죠?
네. 여기 그 분수가 보이는데요?
음, 하우카님이라면 들어오자마자 뭐부터 하고 싶어요?
보통 연인이랑 이렇게 놀이동산을 가면은, 어, 일단 여기서 사진부터 한번 찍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거는 무슨 인싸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그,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어, 서로, 서로 막 쳐다보고 이렇게.
그렇게 그런 짓은 보추는 하지 않는다고요.
근데 규리님 저번에 연애 한 번 또.
이제 만약에 저였잖아요? 이제 같이 사진 찍자는 말은 안 하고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라고 한 다음에 이제 핸드폰 들고 몰래 셀카 한 장. 이제 몰래 한 장 탁 찍는 정도?
아, 몰래 셀카. 아, 그 몰래 찍은 듯한 막 구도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규리님 딴 데 쳐다보고 있고 이거 막, 어, 찰칵.
맞아, 맞아. 저, 같이 찍는 건 아니고.
이제 어디로 갈까요?
저희 기념품 샵 한번 들어가 보죠.
오케이, 오케이.
하카님이라면 기념품 샵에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 남자 둘이서 놀러 기념품 샵에 왔습니다.
오, 저라면은 보통 여기서 산 건 밖에서 산 것보다 더 비싸기 때문에 사, 안, 사지 말자 할 것 같아요.
네.
아, 아니면은 이제, 어, 사달라는 대로 그냥 다 사줄 수도 있고 막.
네네. 그냥 개 호구셨네요.
네? 아니, 그럼 규리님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요?
그냥 개 호구시네요. 일단 기념품 샵에 들어와서 하우카우님 말처럼 처음에는 이제 그냥 야, 남자 두 명이서 왔는데 뭔 기념품이냐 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귀여운 모자가 있습니다.
<laughs>
그 놀이동산에 왔으니까 이런 거 끼고 돌아다니면 사진이 예쁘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이제 부끄럽지만 이렇게 하나 산다.
아, 부끄러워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럼, 그럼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아, 뭐.
인싸 같은 거 하지 말라고! 저였다면은 방금 거기서 규리님 여기 좀만 둘러보고 계세요. 한 다음에 딴 데 가서 혼자 사진 찍고 왔을 거예요.
아, 아, 규리님 여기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예.
아, 네, 네네네.
네, 잠깐 다녀올게요. 아, 뭔가 사기꾼 스멜이 나는데? 야, 나 좋은 생각 났어. 여기 공포맵 있잖아. 규리님 거기 끌고 가자. 좋다. 아, 그거야. <laughs> 어, 적당히 비위 좀 맞춰주다가 거기로 끌고 가자. 아, 규리님, 아, 왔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
하우카우님은 이 놀이공원 오면은 어떤 식으로 노시나요?
저는 일단 바로 줄부터 서죠. 놀이동산은 이제 놀이기구 탄 것보다 줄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더 길어가지고 줄 기다리는 사이에 막 스킨십하고 막
아니, 이 사람 그냥 완전 개인싸였잖아.
그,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 그, 예, 이게, 이게, 예.
아니, 저는 놀이동산을 혼자서밖에 안 가봐가지고.
아, 아, 그, 그렇군요. 예, 예. 보통 이런 데에서 이렇게 작품 같은 거 감상할 때도 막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스킨십 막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당신 보추가 되고 싶은 거 맞으세요?
아니, 이렇게 막 만져주고 막 그러지 않나?
아, 아니야, 아니에요.
머, 머리 만져주고? 아, 아, 보추 그러질 않아요?
보추는 그런 짓 안 해요. 보추는 어떤 거냐면 이제 머리에 만짐 당하는 거예요. 머리에 만지작 만지작 당하면 야, 키 작다고 놀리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근데, 아, 만짐을 당해야 한다.
내가 만져주면 안 됩니다.
아, 오히려 이렇게 만져진 것도 노려야 한다?
그쵸, 그쵸. 그러면 한번 해볼까?
아.
아, 우리 카도리 귀엽다.
어, 나, 나 안 귀엽거든? <laughs> 내가 너보다 크거든? 내가 키도 훨씬 크거든? 머리 하나 차이거든, 너보다. 내가, 내가 너보다 키 존나 크거든?
어, 아니요. 어, 아니요, 근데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안 말해도 되잖아요.
내가 이만큼 차이 나거든? <laughs> 어?
사우나! 자, 이제 제가 친구예요. 카도리한테 같이 이제 사우나 들어가세요. 그럼 어떡할 거예요?
남자끼리니까 뭐 그냥 들어가지 않을까요?
안 돼요.
에? 에?
보추는 남자끼리지만 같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
그럼, 그럼,
그 요즘 들어 신경 쓰이는 약간 봉긋한 가슴 때문에 남들이랑 같이 목욕탕 못 간다고요.
어? 에? 에? 여자도 아닌데 왜 가슴이 봉긋한 걸로.
원래 보추는 그런 거예요. 같이 가자는 일단은 좀 약간 망설여야 돼요. 바로 어 그래 남자끼리인데 어때 이런 거보다 아, 나 요즘 좀 신경 쓰이는데 약간 이러면서 살짝 망설여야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보자. 궁금한데.
예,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자. 오, 와,
야, 여기 진짜 좋다! 대박! 그러면 옷부터 갈아입을까?
벗어.
아니, 그러면 안 되고요!
아, 아, 아니, 아니.
어? 제가 옷 갈아입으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막, 어? 부끄러우니까 딴 데 가서 갈아입어야 된다고, 혼자서.
아, 그럼, 그럼 한번 해볼게요, 다시.
먼저 옷부터 갈아입을까?
뭐, 먼저 들어가 있어. 나, 나 옷 갈아입고 올게.
같이 갈아입어도 되지 않아?
아, 아, 아니, 아니야.
남자끼리인데.
그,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알았어, 먼저, 먼저 가서 기다릴게.
어, 드, 들어가 있어. 어. 이렇게 해놓고 보내놓고, 이제 뭐 이거, 이거, 이거라도 입- 갈아입어? 어쨌든 갈아입었으니까.
갈아입었어?
어, 그, 가, <laughs> 가, 갈아입었어. 어, 그보다 수영복이 왜, 이, 이, 이거 맞아?
그, 아니, 그 주인분이 이걸 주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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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주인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이상한 아저씨들이 이걸 줘, 줘가지고.
우리 귀여워가지고 여자인 줄 알았나봐.
아, 어쩐지 아까부터 여, 여탕키를 주더라, 막 자꾸.
이거, 이거 빨리 기분 나쁘니까 갈아입고 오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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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러자, 어, 어. 좀, 그, 근데 좀만 더 있어도 되지 않을까?
그래, 우리, 우리 남자잖아. 어? 이거 암컷 타락 루트인가?
이제 혼자 거울 앞에서 자세 잡는다고? 어, 맞아, 맞아. 막 이제 혼자 막 거울 앞에서 괜히, 어, 이게 정말 귀여웠나? 하면서 막 자세 잡는다고, 이제.
그거 빨리, 해, 그거 빨리 하세요.
그냥, 그냥 보고 싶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그 거울은, 이- 거울은 이제 이쪽이잖아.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거울 이렇게 보면서, 이거 입어서, 아, 이, 이- 이게, 나? 내, 내가 이렇게 귀, 귀여웠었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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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직 옷 다 안 갈아입었는데.
왜 거울, 방금 했던 말, 우리 같은 반 친구한테 들키고 싶지 않으면은 조용히 내 말을 듣는 게 좋을 거야.
명령만 하세요, 주인.
자, 그러면 우선 그 옷 입고 한번 밖에 나가볼까?
이, 이거를 어떻게,
요런 시나리오까지 보충하면 흔히 겪는 일들입니다.
아,
오늘 좋은 경험 하나 하셨네요.
그 혹시 진짜 찍은 건 아니죠?
네.
어, 규인님, 여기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
공포의 집이네요.
네, 규인님 여기 한번 가보실래요?
이제 일반 남자, 남자, 남자로서 하우카우님이라면 이제 같이 가자 그러면은 어떻게 반응할 건가요?
어, 공포이지? 어, 어, 아, 그럼 괜찮지. <laughs> 어, 나 가서 다 때려부술 수 있어.
그럼 가보자.
그래, 가자.
들어가진 말죠.
왜요?
자, 보추는 공포의 집을 들어가긴 해야 됩니다.
예, 그럼 들어와요.
왜냐면 이제 남자니까 뭔가 이제 여기 안 들어가면 막 겁쟁이 같고 그러니까 일단 센 척을 해요.
예, 들어와요, 그럼. 예.
그래, 나 남자니까 그래 뭐 같이 가자. 근데 이제 너무 무서운 거야. 막 들어갔는데 너무 무서워서 이제 같이 온 친구 막 팔짱 끼고 이제 막 에휴, 에휴 어떡해.
<laughs>
에휴, 언, 언제 끝나?
그렇구나.
응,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그렇구나.
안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예? 아니, 그, 안에서 한번 해봅시다.
아, 싫어요. 나 공포의 집 안 갈 거예요.
에이, 일주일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어, 저희 대화 남자가 보이네요.
아, 이거 놀이공원이 꽃이죠, 이거.
이제 딱 오늘 재밌었네 하면서 추억을 공유하는 공간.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막, 어? 스킨십 하고 또 막, 어? 키스하고 그런 사람들도 많지, 여기서.
나는 몰랐죠. 나는 혼자서밖에 안 타봤으니까. 뭐.
아, 혼, 혼자서만 타봤, 아.
나 오늘 처음으로 같이 탈 수 있겠다!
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갈까요, 그럼?
가보냐, 가보냐. 자, 관람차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관람차에서 이제 서로 막 그 추억 공유하다가 이제 서로 눈 맞추고 이제 키스해야죠.
어, 근데 그거는 좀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가끔가다 여기서 관계를 가지는 사람도 있을 정도라서 그 격렬한 운동 하지 말라는 안내가 가끔 나올 때도 있어요.
그거, 그거는, 그거는 모르겠고, 보추는 이렇게 대관람차 타면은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을 되새겨 보면서 이 시간만큼은 진짜의 자신을 보여주는 거예요.
약간 저런 식으로 옆자리에 앉은 친구한테 다- 다가가면서 스킨십 유도하는?
아니, 스킨십까지는 아니고, 이제 여기 마지막에서 약간 여성스러움이 나오는 거죠. 이제 분위기 잡으면서 오늘 재밌었다. 그치? 이렇게 약간 마무리.
어, 역시 그 디즈니랜드 혼자 가보신 경력자시네요. 아, 근데 거기 혼자 가는 거 쉽지 않잖아요? 엄청난 상남자란 거죠, 그러니까.
나 갈게.
아, 농담, 농담. 에이, 또, 농담, 농담.
저렇게 대관람차까지 딱 한 바퀴 마무리했네요.
아, 이게 귀한 가르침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더 있나요, 지금?
어, 대충 한 바퀴는 걸로 끝난 것 같고, 오늘 좀 보추에 대한 이런저런 수업을 들으면서 좀 어땠나요?
생각보다 별거 없었다? 여자로 치면 그냥 츤데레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그거,
자기 자신한테 좀 덜 솔직하고 막 그런.
그렇게 느낀다는 거는 본인에게 보추의 자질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평범하다고 느낀 거는 이제 자기 몸에도 그런 게 배어 있었기 때문에 평범하다고 느낀 거죠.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역시, 역시 보추의 자질이 있는 게 틀림없어.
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아무튼, 네, 그 오늘 이런 귀한 가르침 감사합니다.
아,
원래대로라면은 강의 듣지도 않았을 텐데, 아, 아니, 그 뭐라고 해야지, 그 이런 강의 들을 기회가 없었을 텐데 이렇게 들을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오늘 너무 좋았고, 우리 카돌이 너무, 너무 귀여웠어요. 오늘 진짜 너무 여자애처럼 귀여웠어요.
네?
귀여운 보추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네요.
저 보추가 아닌데.
그 자세가 좋은 거예요.
아.